자, 드디어 이 집이 매물로 나왔습니다. 파주 운정신도시 가람마을 인근에 위치해 있는 육십 평대 복층 매물이고요. 마찬가지로 은행 물건으로 나왔기 때문에 분양가는 삼억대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분양 당시 시세와 또 실거래가보다도 훨씬 더 저렴한 가격에 은행 물건으로 나왔기 때문에 쓰리룸, 포룸 이억대에 전부 계약이 되었는데요. 오늘 소개할 집은 같은 현장의 복층 매물입니다. 이렇게 층고 높은 복층 공간에다가 이렇게 넓은 루프탑 테라스까지 가지고 있는데요. 요즘 복층 찾으시는 분들 기본 사억대, 오억대로 매물을 보실 텐데요. 오늘 현장은 운정 신도시에 있기 때문에 파주의 다른 빌라들보다 입지 조건, 주변 환경, 학군까지 정말 괜찮은 곳인데요. 심지어 삼억대에 이 집을 마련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전체적인 느낌 짧게 보시고 일 층 현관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현관입니다. 사이즈가 꽤 여유롭게 나와 있고요. 신발장 공간 네 칸 들어가 있고 전신 거울과 시팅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의 인테리어지만 다크 그레이로 차분하게 포인트도 주었습니다. 중문이 굉장히 크고 고급스럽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일괄 소등 스위치 입구 쪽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어, 일 층은 방 세 개, 욕실 두 개, 또 거실과 주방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작은 알파룸 공간까지 하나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중문 앞에 있는 가장 첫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자, 중문 앞에 가장 첫 번째 방입니다. 보통 자녀방으로 많이 사용되는 방이고요. 사이즈는 삼 미터에 이 점 칠 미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복도 공간 인테리어도 꽤나 깔끔하게 신경을 써놓은 느낌인데요. 바닥은 마블 문양의 폴리싱 타일로 고급스럽게 설치가 되어 있고 wainscoting에 화이트 색상의 도장 처리가 되어 있는 벽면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상단 사이드 부분에 이렇게 간접등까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복층도 층고가 꽤 높지만 일 층 층고가 이 미터 육십으로 일반 집보다 이십 센티미터 이상 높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개방감이 상당히 좋은 편이고요. 그 옆에 있는 두 번째 서브룸 보여드릴게요. 자, 두 번째 서브룸입니다.
어, 사이즈가 삼 미터 사십에 이 미터 육십으로 꽤 여유롭게 나온 방인데요. 자, 이 방에는 이렇게 시스템장까지 따로 짜여져 있고 안쪽으로 공간이 파여 있기 때문에 공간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것 같습니다. 성인 자녀가 쓰기에도 안성맞춤인 방인 것 같습니다. 자, 맞은편에 있는 메인 침실입니다. 사이즈는 삼 미터 사십에 삼 미터 사십, 일 층 방 중엔 당연히 가장 크고요. 이 방에는 이렇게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 안쪽으로 파우더 공간과 드레스룸 공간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꽤 여유로운 사이즈로 나와 있고요. 그 옆으로는 서브 욕실이 마련되어 있는데 넓진 않지만 깔끔하고 간단한 샤워 정도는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방들 전체 사이즈가 괜찮았는데요. 복도 끝쪽에는 이렇게 계단실 공간이 있고 그 옆으로는 메인 욕실 공간이 있습니다. 메인 욕실은 이렇게 샤워 파티션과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 분리가 되어 있고요. 계단실 옆으로 이렇게 공간이 남는데요. 팬트리가 따로 마련되어 있지 않아서 좀 아쉽지만 이 공간에다가 청소기나 각종 용품들 선반 짜서 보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복도 끝으로 이동하면요, 이렇게 거실 공간, 반대쪽에는 주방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거실이 사이즈가 꽤 잘 나왔습니다. 오 점 구 미터에 삼 점 구 미터로 꽤 여유로운 공간을 가지고 있고요. 처음 보신 것처럼 층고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어, 실제 면적보다도 더 넓어 보이는 효과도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중창 이중유리에 로이 유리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단열이나 소음에도 굉장히 우수한 편입니다. 자, 그리고 거실 끝으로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해서 히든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여기도 선반 짜서 팬트리로 쓰셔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 일 인 데스크탑 공간으로 쓰셔도 정말 매력적일 것 같습니다. 어, 사 층이다 보니까 앞에 막는 건물도 없고요. 동간거리도 꽤 있기 때문에 가시거리가 굉장히 좋은 편이고 남향이기 때문에 채광도 정말 좋은 편입니다. 거실 한쪽 벽면이 이렇게 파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습기를 잡아주고 이런 기능적인 역할도 있지만 미관상 호불호가 조금 갈릴 수 있는데요. 최근에 입주하신 저희 고객님은 여기를 흰색 페인트로 마감을 해서 조금 더 깔끔하게 어, 사용을 하시는 분도 계셨습니다. 어, 그 옆으로는 이렇게 환기할 수 있는 창이 또 나져 있어서 거실과 주방 전체 공용 공간 환기시키기 훨씬 용이할 것 같고요. 반대쪽으로 주방 공간도 꽤 여유롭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어, 이 공간이 굉장히 널찍해서 이 앞에다가 식탁 놓고 위쪽에 등도 있으니까 다이닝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딱 좋을 것 같고요. 주방은 전체적으로 한샘에서 시공을 했고요. 다크 그레이 색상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어, 조금 차분하고 고급스러운 느낌도 주는 것 같습니다. 어, 휘황찬란한 식탁 조명이 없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더 마음에 들고요. 디귿자형 주방이기 때문에 하부장들 이렇게 빼곡하게 설치되어 있고 여기는 삼 구짜리 인덕션이 들어올 자리입니다. 상단에 파세코 제품의 아일랜드 후드 대형 사이즈로 설치되어 있고요. 직사각 싱크볼에 넓은 환기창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냉장고장 사이즈도 충분하기 때문에 팔백 리터 이상 대형 냉장고 빌트인으로 사용하시기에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리프팅식으로 밥솥 공간, 아래는 전자레인지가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자, 주방 옆으로 이렇게 다용도실 굉장히 넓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어, 메인은 인덕션으로 사용하더라도 가스 요리는 이쪽에서 충분히 즐길 수가 있고요. 안쪽 공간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김치 냉장고도 이쪽에 두시고 세탁기 건조기까지 충분히 두고 사용할 수 있는 넓은 공간입니다.
자, 이렇게 일 층 공간은 모두 보여드렸고요. 어, 확실히 은행 물건이라서 저렴한 가격이긴 한데 집 퀄리티도 상당히 좋은 편이어서 나올 때마다 바로바로 계약이 됐던 현장입니다. 심지어 여기는 복층인데 자, 분양가가 삼억대이기 때문에 요즘 시세로만 보면 지금 소개해드린 이 공간만 하더라도 보통 삼억 중반에서 또 삼억 팔천, 구천 정도 하기 때문에 어, 정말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있는 현장입니다. 자, 계단은 이렇게 소나무 목재를 사용해서 튼튼하고 안정감 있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폭도 꽤 여유롭게 되어 있어서 저처럼 체격이 좀 있는 성인 남성이 이동하기에도 안전하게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계단실 조명도 중간에 이렇게 밝게 설치되어 있고요. 난간도 튼튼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계단 끝으로 올라오면 이 층에는 넓은 거실과 욕실, 그리고 방이 하나, 또 이렇게 야외 테라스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 층고가 높은 부분이 이 미터 사십 정도, 낮은 부분이 이 미터 십 정도로 생활하시기에 불편함 없는 높은 층고를 확보하고 있고요. 욕실 공간도 이렇게 여유롭게 설치되어 있고 양 사이드로 이런 선반 공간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옆으로 이 샤시를 열어보면 옥상 루프탑 테라스를 이용할 수가 있는데요. 테라스 공간이 굉장히 넓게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꺾이는 공간까지 있어서 활용도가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요. 거기다가 이렇게 마주보는 시선이 전혀 없어서 굉장히 프라이빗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루프탑 테라스 공간입니다. 바닥은 이렇게 방수 코팅 잘 되어 있고요. 한쪽 끝에는 이렇게 시팅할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요즘에 홈캠핑 유행이잖아요. 대형 텐트를 두 개 이상 설치하더라도 충분히 여유로운 공간이고요. 동서남북으로 이렇게 다 뚫려 있어서 이불 빨래하거나 야외 대형 빨래 하시기에도 정말 좋은 공간인 것 같습니다. 자, 반대쪽으로도 이렇게 긴 공간이 있어서 어, 장독대 테라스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확실히 쓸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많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다시 안쪽으로 들어왔는데요. 어, 이 층 조명은 이렇게 라탄으로 해서 조금 포인트를 준 것 같습니다. 이 층에는 모양이 반듯하진 않지만 거의 오 미터 정도 되는 넓은 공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도 충분히 공용 공간으로 사용하시기에 좋을 것 같고요. 양쪽으로 이렇게 환기창이 넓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이 층 공간 환기시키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반대쪽 공간도 굉장히 넓고 어느 쪽이든 모서리의 가장 낮은 공간을 가더라도 층고가 이 미터 이상 되기 때문에 충분히 여유롭게 쓸 수 있는 공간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층에 있는 방입니다. 이 안쪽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모양이 이렇게 조금 들어간 부분들이 있는데 공간 자체는 굉장히 넓은 편입니다. 이 안쪽으로 이렇게 콘센트랑 티비선이랑 랜선이 들어오기 때문에 여기다가 또 개인 피씨 공간 멋있게 만들어도 좋을 것 같고요. 환기할 수 있는 환기창 넓게 설치되어 있고 반대쪽으로 또 이렇게 깊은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는 시스템 행거 기역자나 디귿자로 설치해서 사용하시면 어, 웬만한 메인 침실 이상으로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루프탑 테라스까지 있는 육십 평대 운정신도시 가람마을 인근에 위치한 은행 물건 빠르게 보여드렸는데요. 정말 가성비가 좋은 집이라고 생각되고요. 파주 운정야당에 있는 다른 구축, 복층 매물하고 비교하더라도 가격이 오히려 저렴한 수준인데 이 정도 퀄리티에 첫 입주하는 집 어떠신가요? 자, 이 매물은 이제 공매로 나왔던 게 어제 날짜로 서류 정리가 되면서 오늘 제가 바로 촬영을 나왔는데요. 오늘은 십일월 구일 일요일인데요.
아마 정말 빠른 시간 내에 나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어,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분들 빠르게 상단의 연락처로 문의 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